자, 오케이, 가보도록 합시다. Let's go. 자, 일단 조나단 조스타. 일단 해킹 문의 들어왔는데 저 같은 경우 아니야, 저는 좀 느린 편이에요. 보통 한 2, 3일 걸렸다는데 다들? 유튜버분들? 저는 한 3일인가 진짜 3일인가 4일 걸렸어. 영상 올린 게 있어요. 어쨌든 이제 그래, 그 중요한 건 해킹 당했는데 뭐 사라진 건 없습니다. 조나단 조스타 가자. 공속 2초, 데미지 13. 전체 광역이라고? 와씨, 미쳤다. 주먹. 후다다다닥 후다다다다닥. 일단 초반엔 지나갑니다 좀. 후다다다다 후다다다다다 후다다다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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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다다다다닥. 다음 400원 갑니다. 일단은 업그레이드 몇 단 업그레이드지? 3단 업그레이드 대 마지막이 전체 광역이랍니다. 기대되네요. 전체 광역이라니까. 과연? 마지막에 스킬 변화가 있긴 하네요. 두 번째 스킬 변화 있는데? 750원. 후다다다다다. 손님 들어왔네? <laughs> 이거 본주인가요? 아니면은 본주 아닌가요? 뒤에 들어간다. 괜찮아, 괜찮아. 처음에 한 두 명은 괜찮아. 자, 다음 750. 아, 본주입니까? <laughs> 자, 다음 750. Yes. 오케이. 이제 전체 광역, 전체 광역이다, 이제. 근데 데미지가 쓰레기야. 이제 전체 광역이긴 한데 데미지가 쓰레기야. 큰일 났어. 다음 데미지 9증가야. 그러면은 데미지 37? 37로 돼? 비용은 심지어 1450원? 37인데? 잠깐만, 이거 중간에 멈출 수가 없는데? 일단 깔고 봐야 되나? 일단 깔자. 375, 375 375.
375. 가자, 할 수 있다. 벌써 설치가 끝났다고? <laughs> 설치 벌써 끝났다고? Yes. 벌써 설치가 끝났답니다. 375 375 3, 4, 5, 6. 나도 끝난 것 같은데? 7 한 마리 더 깔 수 있나? 오케이. 8마리 끝났다. 1, 2, 3, 4, 5, 6, 7, 8. 오케이. 와, 잠깐 깜빡했어. 얜 삼성이다. 얜 삼성이야. 잠깐 깜빡했어. 가자. 과연 1,000원? 1,100원? 1,270원? 1,450원 풀업그레이드 하나 갑니다. 풀업그레이드 한 개 완료. 조나단 조스타. 7웨이브 지금 클론 나오고.
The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
20 간다고?
round and round. The wheels on
20 너무 곤을 삭제한다고? 5성 곤을?
through the town.
저도?
The wheels on the bus.
두 명이나 곤을 삭제한답니다. 이거 녹화 끄는 순간 망한대요.
Swish, swish, swish.
5성 곤 삭제 공약이 두 개 들어갑니다. 여기 동시에.
The wipers on the bus go swish, swish.
20 가면 제니치 4마리를 버린다고? 제니치 4마리 갖고 있는 게 더 신기한데? 20 가면 제니치 4마리 버리는 것보다? 30 가면 나가토를 버린다?
The wheels on the bus.
미틴? 아, 30 갈 수가 없겠구나. <laughs> 잠깐만. 있는 대로 그냥 읽었는데 생각해보니까 30 갈 수가 없구나. 얘 삼성이잖아. 그렇지. 30 넘어 육성 골프, 육성 흰수염, 조나단은 25 가면 육성 흰수염 삭제한다고? 잠깐만, 좀 현실성 있는 거 좀 해봐, 친구들아. <laughs> 아니, 저 캐릭터 삭제하는 거 막 높은 거 말고.
25 넘으면 골프, 미나토 육성, 대노 삭제 간다. 인증 가능한데 거기까지 갈 수가 없잖아. <laughs> 58 가면 계좌 삭제한다. 그니까 못 가잖아. 그래서 yes 누르고 9웨이브 이제 10 넘어갑니다. 그렇지. 가장 현실적인 거 15웨이브 5성. 그치. 그 정도지. 그치. 그래도 그나마 좀, 와, 진짜, 진짜 운이 진짜 너무 좋거나 진짜 우리가 모르는 그런 엄청난 뭔가 그게 있어가지고 해도 15웨이브 갈까 말까 할 것 같은데? 20웨이브 너무 설말에 만원 후원함. 어? <laughs> 25는 계정 삭제 가능. 30 넘으면 계정 삭제. 20 이상 가면 아무것도 안 한다. 24 되면 계정 삭제. 19 가면 5성 경험치 싹 삭제. 10 가면 저의 아까운 우솝. 아, 삼성 우솝. 자, 일단은 yes 누르고, 1450원 갑니다. 슬슬 업그레이드가 좀 많이 갑니다. 자, 11웨이브 갑니다. 14 가면은 곤을 삭제한답니다. 14. 제일 아슬아슬한 게 레몬이에요, 지금. <laughs> 14 가면 곤 삭제 간답니다. 근데 몇 성인지를 몰라요, 곤. <laughs> 곤이 종류가 많거든요, 여러분들. 자, 일단 1400, 잠깐만, 11. 오, 조금 막아요, 이제. Yes. 14 가면 부루마도 은근히 근데 안 나오긴 해. 부루마가 진짜 은근 안 보이긴 해. 부루마도 좀 중요한 것 같아. 5성만큼이나 부루마가 좀 잘 안 보여. 생각보다 잘 안 떠. 아, 5성이라고는 안 했대요, 근데. <laughs> 16 가면 5성 루피도 그래도 뭐, 요즘엔 안 좋지만은 그래도, 다시 뭐 구하려고 하면은 또 귀찮은 캐릭터 중 하나긴 한데. 14 가면은 5성 고 삭제한다는 또 공약이 올라왔습니다. 20 가면 네즈코 3마리 버린대요. 네즈코 4마리 갖고 있나봐요. <laughs> 14 가면은 영성곤 삭제. 1 가면 공기. 나 오크르 H 봤어. 오크르 H가 뭐지? 5성. 20 넘으면 오지터랑, 잠깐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진짜 20 넘잖아? 지금 삭제해야 될 사람 엄청 많아. 채팅창에 지금 20 얘기 엄청 많이 나왔는데 20 넘잖아? 지금 공략 엄청 많아. 위에 깔려있는 거 20 넘으면은. 지금 13 넘어갑니다.
14 가면 산의 버린다고? 은근히 근데 잘 잡아요 또. 여러분들 생각보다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14웨이브입니다. 은근 뭔지 모르겠지만 잘 잡히고 있어.
The girls be handy.
은근 잘 잡혀. 14 갔습니다.
Father and I went down to camp along with Captain Gooding.
뭐지?
We saw the men and boys as thick as hasty pudding.
은근 잘 잡히는데?
Keep it up, Yankee Doodle dandy.
Yes.
Mind the music and the step, and with the girls be handy.
뭐야, 15 넘어가는데? 몇 명 공략이 지금 파괴되는 거야? 큰일 났는데? 5웨이브만 더 가면은 지금 한 20명 가까이는 내가 볼 때는 지금 20명? 아니 20명 좀 오버 같다. 한 10명 이상은 지금 5성 이상 삭제한다고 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Mind the music and the step, and with the girls be handy.
뒤에 에어 좀 확인해야겠다. 되겠다. 오케이, 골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만당 찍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s. 아직도 업그레이드 할 게 남았습니다. 근데 하나, 이게 마지막이다. 오케이. 드디어 마지막 업그레이드면 더 이상 업그레이드 할 게 없습니다. 이제 간다. 17웨이브 갑니다. 나도 업그레이드 끝났어. 20 가면 지금 우르르입니다. 지금 16웨이브.
Keep it up, Yankee Doodle dandy. Mind the music and
아, 좀 지나가긴 하는데 잡히고요. 아, 20은 좀 힘들 수도 있나. 지금 뛰는 게 좀 멀리 오긴 했거든요. 아, 17 갑니다. 17 가요, 17. 삭제한다는 사람들 지금 20웨이브 너무 삭제한다는 사람도 무지하게 많습니다, 지금. 과연 일단은 피 확인할게요. 피가 지금 1260이거든요. 1260까지는 일단 커버되는 겁니다.
Dropped it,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
남이 1260까지는 커버돼요.
A ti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와, 17웨이브? 아, 18웨이브입니다. 이제 2웨이브 남았습니다. 여기도 20웨이브 아니었어? 아까? 두 명도 20웨이브 아니야? <laughs> 여기 두 명이 20웨이브 온 것 같은데, 여기서도?
Pocket.
<laughs> 여기 두 명 있지 않아? 지금? 두 명이 20웨이브에 걸지 않았어? 여기 게임 자체만 해도? 25 가면 <laughs> H영석이 10만원 한다는데, 그건 안 될 것 같고, 아, 내가 볼 때 한 20, 한 2? 많이 가야? 망하기 바라고 있어. 영상 올리시죠. 어디 보자. 자, 이단 어디 보자. 잠깐만. 19?
A tisket, a
아니야, 이게 25. 아니야, 25는 아무리 생각해도 무리기야. 하나다. 20 한, 진짜 멀리 가면 3?
dropped it, I dropped.
와, 싹 처리됐어. 큰일 났다. 야, 이제 20 간다, 친구들아. 어떡하냐. 20에 건 친구들 어떡하냐. 여기서 누가 걸었냐, 20. 두 명이잖아. 두 명 걸었잖아. <laughs> 여기 도우너님 빼고 두 명 건 건가, 지금? 도우너님 빼고 두 명 건 거야? 와, 미쳤다. 반성할게. <laughs> 둘 다 5성 곤 걸지 않았어? 안 걸었어? 이거 누구누구 걸었어? 두 명 건 거 같은데? 일단 김치님 걸었고, 도우너님이 걸었나? 아, 도우너님이랑 그럼 김치님이, 아, 둘 다 5성 곤. 와, 20 왔어요? 와, 미쳤다. <laughs> 20을 찍어버렸어. 삼성인데, 잠깐만. 데미지 겁나 낮은데 전체 가격 때문에 찍어버립니다. 공속 2초에. 와, 이걸 찍어? 37 데미지 공속 2초로? 20에 우리 지금 피통이 애들이 1000대야, 1000대. 1000 가까이 했어, 지금. 와, 채팅창에도 지금 내가 볼 때 채팅창에도 한 10명 넘거든, 내가. 아까 20웨이브 공략 건 사람들이. <laughs> 자, 과연? 오, 뒤에도 조나단 남아있어, 아직 두 마리. 와, 21 가면, 와, 25 설마 가나? <laughs> 잠깐만. 설마 이거 25 가는 거 아이가? 뭐야, 왜 이래, 조나단? 22 갑니다. 미쳤다.
22 넘으면 내가 후원한다. 물론 잔액이 3,000원. 와, 잠깐만. 공약들 계속 늘어납니다. 25웨이브에 10만원 공약 걸려있거든요, 또? <laughs> 잠깐만. 이게 된다고? 지금 1200 데미지? 잠깐만, 잠깐만. 설마? 이걸로 콘텐츠를 살리자고? 어떤 걸로? 20 공약 콘텐츠로? <laughs> 잠깐만, 23? 미쳤다. 오, 이제 넘어오는데 100, 잠깐만 넘어옵니다. 63, 200, 두 개를 합쳐서 200. 1000 남았어, 이제 피. 피돈 1000 남았어, 이제. 와, 24에서, 아, 또 아이스크림님 또 공약한 거 또 2,000원. <laughs> 내 돈 습하면서 2,000원을 또 공약으로 내셨습니다. 후원해주셨습니다. 23 넘어갔어요. 저기 24. 지금 200피 넘어갔습니다. 1000피 남았는데, 과연 24에서, 오, 달려옵니다. 큰 거 옵니다, 이제. 300, 30, 660. 와, 960. 아, 이거 넘어오면서 1000 돌파합니다. 24에서 이렇게. 아, 24에서 끝나야 됩니다. <laughs> 와, 자, 오케이. 일단은, 와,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와, 24에서 딱 넘어왔는데 25까지는 못 갔네요. 야, 25에서 지금 5금절이신 분들 꽤나 많으실 것 같은데, 지금 20웨이브에서는 지금 눈물 흘리는 분들 굉장히 많고, 25에서는 지금 순간적으로 확 긴장이 내려가면서 다들, 다행이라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일단 24까지 가게 되면서 여러분들 일단은, 마무리하게 됩니다. 일단은 공중 지우고 끝내도록 하죠. 자, 이제 공약 거신 분들은, H 제목 붙이시고, A 로블록스 H라 제목 붙이시고, 그 다음에 조나단 조스타 공약. <laughs> 제목에 지금 겁나 많거든요. 한 명 한 명 검사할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제목에 H 뭐라 그래야 돼? 조나단 조스탄 공약 <laughs> 뭐 XXX 삭제합니다. <laughs> 아니면 뭐 XXX 뭐 합니다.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제가 들어가서 확인하도록 할게요. <laughs> 일단은 전부 다 올리진 않을 것 같아. 지금 이 중에서 한 5분의 1만 영상 올릴 것 같아. 자, 일단은 뭐 100만원도 있었어? 뭐 100만원 후원 있었어? 뭐야, 채팅창에 100만원 얘기 나오는데? 100만원 있었다고?
자, 일단 5개. 일단 조나단 조스타 여기까지 합시다.